하이와요, 유우양입니다. 오늘 Escape from Tarkov Street of Tarkov 티저가 3화가 나왔습니다. 2화는 제가 저번에 나왔었는데 그때는 이제 소개를 안 했던 이유가 1화는 저번에 같이 봤었죠. 1화는 같이 봤었는데 2화는 소개를 안 했던 이유가 별 내용이 없어요. 근데 3화에는 좀 새로운 떡밥이 있길래 한번 같이 봐볼까 하고 가져왔습니다. 일단 2화 짧으니까 2화부터 보고 3화를 같이 보도록 해요. 이게 이제 새로 나오는 Street of Tarkov라는 맵인데 굉장히 넓다고 합니다. 뭐 PMC가 뭐 몇십 명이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고요. 2화 영상 내용에서는 그냥 이런 폐허가 된 도시에 대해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어디서 많이 본, 되게 재사용한 부분이 많죠. 인터체인지에서 많이 본 부분. 보면 건물 1층에 들어가서 막 들어가 본 장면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존버할 장소가 많은 것 같아요, 이 맵은. 저렇게 디테일하게 2층, 3층 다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1층 정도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만큼 1층에 존버가 있을 수 있다. 근데 이렇게 시가지를 가운데 인도를 지나다니면 옆에서 총알이 날라오기 딱 좋겠죠? 이런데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. 여기는 약간 마트 같네요. 인터체인지에서 굉장히 많이 본 <laughs> 오브젝트들이 많죠. 여긴 공사장인 것 같고, 공사장 저 2층, 3층 뭐 저런 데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여기 어떤 뭔가 빌라 같은데 들어간 것 같고, 여기 창문 밖으로 설 수 있을 것 같네요.
아무튼 2화는 별 내용이 없어요. 그냥 1화랑 거의 엇비슷한 내용인 것 같아요. 1화랑 거의 비슷한 내용이고 이제 3화가 6시간 전에 나왔는데 이걸 한번 보도록 해요. 탄창을 확인하는 주인공. 다인큐인 것 같습니다. 괜히 한번 총을 좌우로 흔들면서 보는 주인공. 어린이집 같은 곳도 있고요. 여긴 지하주차장. 바이저를 내려보는데요. 갑자기 교전이 일어나네. 창밖으로 쏘는 존버충. 깐떼 가는 거 보니까 그거예요. 레이더예요, 레이더. 이 건물에서 레이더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창문을 여기서 방금 거기서 창문을 쏘는 장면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 2, 3층에서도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여기를 갑자기 쏘는 거 보면 그 말은 즉슨 여기 지나다니면 죽기 딱 좋다. 이렇게 여기 어린이집, 아까 거기 1층이 어린이집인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창밖을 쏠 수 있죠. 정말 존버하기 정말 좋은 곳이네요.
아마 다 같은 건물인 것 같아요. 이 건물. 오, 저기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죠. 몇 층이죠? 뭐 한 2, 3층 정도 건물인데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다. 여기서 벽이 깨집니다. 그러면 이제 사람들은 생각을 할 수 있어요. 뭐야? 타르코프 이제 벽도 깨질 수 있어? 응, 아니야. 자세히 보면 깨질 것처럼 벽이 특별하게 생겼어요. 여기만 깨지는 거예요. 괜히 괜히 도끼질하다 죽는 사람이네. 약기런이었나봐요. 여기서 장갑차를 보면서 놀란 시청자들. 장갑차가 새로 나오는 거야? 응, 아니야. 보스야. <laughs> 절대로 PMC들이 탈 수 있는 게 아니죠. 누가 봐도 보스겠죠? 응, AI야. AI 아마도 제 생각엔 러스트처럼, 러스트 탱크 타고 돌아다니는 것처럼 딱 그 보스가 이런 장갑차를 타고 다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오늘 공개된 영상인데, 뭐 일단 벽이 깨진다는 거, 깨지는 벽이 있다는 거, 그게 뭐 팩토리에서도 나올 수도 있고 망치 쓰는 뭐 그런 것처럼, 그리고 스트리트 오브 타르코프에서도 일단 나온다. 그리고 보스가 장갑차를 타고 돌아다닌다. 뭐 이 정도 알 수 있네요. 뭐 출시는 언제 할지 모르겠는데 제 예상에는 뭐 다음 초기화? 그래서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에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번 초기화 때는 절대 안 나오고요. 그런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여러분들의 티저에 대한 생각 댓글로 남겨보아요. 바이바이요.